트럼프는 캐나다산 철강에 50% 관세 부과를 선언하자 캐나다는 즉각 맞대응에 나섰습니다. 캐나다는 미국 미네소타, 미시간, 뉴욕주에 전기를 공급하는데 해당 전기에 25% 수출세 부과를 발표하며 맞대응에 나섰고, 나아가 무역 전쟁이 격화되면 아예 전력 공급을 차단하겠다는 초강수를 뒀습니다. 다행히도 몇 시간 만에 캐나다는 전기 수출세를 철회했고 트럼프도 50% 관세 부과를 철회했습니다. 양측 모두 진정세에 접어들며 관망하는 분위기지만 트럼프는 여전히 캐나다는 미국의 51번째 주가 되어야 한다는 발언으로 캐나다를 자극하는 중입니다. 트럼프의 전세계 경제 밀당, 한국도 예외는 아닙니다. 과연 이 끝없는 줄다리기는 언제 끝이 날까요? 구독, 좋아요 함께 계속 지켜보시죠.